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이 대 국회에서 당론 일 호로 추진하고 있는 민생회복지원금 칠월 십팔일 현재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를 통과했다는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는 중인데요. 이제는 빠르면 이십오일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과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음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강조를 드리자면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고 있지만 그래도 말 그대로 현재 진행사항 전달하는 것이니까 신청하라는 등의 얘기들은 전부 가짜 뉴스라고 생각하시고 아무데나 클릭해서 개인정보 털리지 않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용 중 오류가 있거나 새로운 정보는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론 일 호로 추진하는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을 위한 특별법인 민생위기특별조치법이 이제 칠월 십팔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를 드디어 통과하였으니까 이번에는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하여야 하고요. 빠르면 칠월 이십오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될 전망입니다. 복잡하지요? 우리는 이런 소식들 접하면서 지금 현재 우리 생활이 너무 어렵다고 조바심 내지 마시고 그냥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런 소식 간간히 접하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특히 저희 채널에서 떠드는 사람들은 국회에 가셔서 말씀하셔야 되는데요. 이 말은 물가가 어떠니 저쩌니 여기서 알분 척 해봐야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헛똑똑이 짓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런 부분은 국회에 가셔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단지 소식을 전하고 자영업자나 어려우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좋은 소식이 있으면 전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곳입니다. 꼭 참고하세요. 민생회복지원금은 전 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내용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일 호 당론으로 채택하고 진행하고 있는데, 내용을 보면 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사 인 가구 기준 백만 원까지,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등 취약계층은 일 인당 삼십오만 원까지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현재 상황의 지급 대상은 전 국민에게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에 지급액을 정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시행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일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고 지급일로부터는 사 개월 이내에 소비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현역병 등 단기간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는 지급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해외 장기 체류자인 경우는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도 확인해 두세요. 민생회복지원금과 관련해서는 확실히 믿을 수 있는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가 책임지고 달라지는 다른 내용이 나오는 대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정치적인 얘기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